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선교방송 이 모임에 모이게 하시고 함께 모여 큰 소리로 우렁찬 목소리로 주님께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림을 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오늘도 목사님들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일깨워 주시고 또 주님의 조의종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들이 예배드리는 이 시간 은혜 받게 하옵시고 나 자신도 모르는 마음속에 깊은 상처나 그리고 아픔이 다 치유되게 하옵소서.
아멘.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친히 치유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대로 오늘 시간에 치유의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 연약한 우리 몸과 영과 혼이 치유되는 시간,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름다운 선교방송 주께서 세워주셨으니 아버지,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더 주님께서 은혜 많이 내주셔서 발전하며 성장하며 흥왕케 하옵시고 또 우리 대표회장님을 돕는 많은 일꾼들이 몰려와서 힘을 합하여 이 아름다운 선교방송을 세계 방방곡곡의 복음을 전하는 전파방송의 큰 사명을 감당하기에 조금도 어려움 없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도 보내주시고 영육간의 부유함도 허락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우리들이 예배 가운데 성령의 바람이 힘차게 불어와서 아버지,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은혜 받게 하옵시고 성령의 커다란 태풍 속에 잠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대표회장님 붙잡아 주시옵고 돕는 모든 아버지 일꾼들도 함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 충만하게 하옵시고 우리들의 삶 자체를 주께서 맡아 주관하시고 관리하여 주셔서 날마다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이웃들에게 증거를 보여주면서 씩씩하고 아름답고 당당하고 깨끗하고 성결한 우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담당한 주님 일꾼들마다 사역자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주께서 온전히 주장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